첫 번째 코너입니다. 뉴스를 씹어먹는 사람들.
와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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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그작.
냠냠.
자, 한 주간, 업계에 있었던 다양한 게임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뉴스를 씹어먹는 사람들 코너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제 xbox로 안드로이드 게임을 돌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엣지 브라우저를 통해 가지고요, 블루스택 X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안드로이드 게임을 <laughs> 돌릴 수가 있습니다. 또 스타디아 게임도 돌릴 수가 있고요.
네.
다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니, 생각해보면 참 재밌는 게, 이제 안드로이드에서도 xbox 게임을 돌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반대로 엑스박스에서도 안드로이드 게임을 돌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싶기도 하고. 야, 이게 사실은 기술적으로의 문제 때문에 지금까지 못했던 것보다 이제 막았던 부분이 더 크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근데 이런 부분들을 마소는 허용을 한다라는 거죠.
엣지가 업데이트 되면서 다 되는 거죠, 이제 진짜.
네.
아, 대단하네. 네. 그렇습니다. 자, 리니지 W를 이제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보통은 평범하게는 이걸 쓸 일이 거의 없죠.
엑스박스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콘솔 게임이에요, 여러분.
왜냐면 xbox 게임으로 하는 게 훨씬 좋은 그래픽에 좋게 즐길 수 있는데 굳이 왜 엑스박스로 안드로이드를 돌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안드로이드로 이미 게임을 많이 사놓은 사람들이라든지 안드로이드 게임들 중에서도 괜찮은 게임인데 아 이거 패드로 하고 큰 TV에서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싶은 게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게임들 돌리기에는 뭐 정말 좋죠. 그래서
아, 최고죠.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네, 지금 방울토마토님도 이제 엑스박스로 트릭스터 M을 돌릴 수가 있겠군요. <laughs>
그렇죠. 리니지 M, 리니지 M2, 뭐 리니지 W까지 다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 안 돌릴 거지만.
여러분, 즐겁게 리니지 생활 <laughs> 엑스박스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두둠탁.
자, 다음 소식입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의 새 디렉터가 왔는데요. 이 사람이 괴물이라고 합니다. 네, 코리 발록이 직접 언급했어요. 그의 이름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러면서, 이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네. 또 크리스토퍼 저지라고 크레토스 배우. 이 양반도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하네요.
이 프랜차이즈를 아무나한테 맡기진 않았을 거니까.
그렇죠. 게다가 밖에서 낙하산으로 이렇게 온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이쪽 시리즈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기 때문에
갓 오브 워인데. 네.
그동안 밑에서 뭐 보고 배운 것도 있을 테고, 그리고 옆에서 이 사람이 하는 것들을 보고 아, 이 정도 사람에 맡겨도 되겠다 싶어서 맡긴 걸 테니까 그러면은 뭐 당연히 믿어도 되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하여튼 좋은 사람이 왔을 테니까.
그렇죠.
그리고 코리 발록이 아무리 스튜디오에서 빠졌다고, 이제 그 프로젝트에서 빠졌다고 해도 사실은 안 보진 않을 거거든요. 네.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네.
네.
두둠탁.
자, 다음 소식입니다. 소니가, 인터뷰, 소니 WWS 수장, 허만 헐버트가 IGN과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이번에 블루포인트 게임즈를 인수하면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거기서 아직 인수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MS가 살 때는 안 좋은 인수라며. 싸게 사서 그런가?
그러니까 이게 사실 참 애매한 게 마소에서 워낙 이게 많이 인수를 하고 너무 큰 건들을 많이 인수하다 보니까 소니에서 어중간한 거 인수해가지고 잘 티도 잘 안 나요.
그렇죠.
그리고 근데 사실은 소니 쪽에서 인수도 적은 편은 아니고요. 이번에 블루포인트 같은 경우에도 사실 알짜 회사죠.
그렇죠.
앞으로 이제 이식하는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그러면은 충분히 이제 좋은 인수 건들이고요. 물론 무조건 이렇게 대형 회사들이 뭐 소니라든지 마소가 작은 소규모 회사들을 다 인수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긴 합니다. 근데 또 나쁜 것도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그렇죠. 아무래도 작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 인수되면서 좀 더 안정적인 기반에서 개발을 할 수가 있는 기반이 갖춰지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일단 소니 측에서도 뭐 이번이 끝이 아니다. 앞으로 뭐 더 있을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얘기를 하는 거긴 한데 우리가 마소하고 비교를 하다 보니까 지금 아까도 자꾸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제니맥스 이런 거하고 비교하면 당연히 이것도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고 마소가 워낙 많이 인수하다 보니까 소니 인수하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소니 측에서도 열심히 나름대로 뭐 이 자기 게임 사업 자체를 확장시키기 위한 그 행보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앞으로 어떤 결과물을 보여줄지 한 1, 2년 내에서 다 볼 수가 있겠죠.
네.
두둠탁.
자, 다음 소식입니다. 조금 충격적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이풋볼 2022, 그러니까 옛날 위닝 11이죠. 그리고 피파 22의 face to face 디테일 비교 샷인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위닝이 이제 비빌 수 있는, 피파에 비빌 수 있는 구석은 페이스밖에 없다.
선수와 굉장히 흡사한 얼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마저도 <laughs> 이제는 깨진 것 같습니다.
예전까지 그랬죠?
뭐 잘 아시겠지만 아래 그 사진은 메시고요. 위의 사진은 날강도입니다. 왼쪽 사진이 피파 20이고 오른쪽 사진이 이풋볼인데, 아, 이건 뭐 <laughs>
이걸 예를 들면 이제 위닝만 보면 그렇게까지 나쁜 편은 아닙니다. 뭐 그냥 예전에 워낙 이상한 얼굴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그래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네라고 생각이 드는데 상대 비교를 해보면 같은 세대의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왼쪽이 플스 5고 오른쪽이 플스 4다 이러면 뭐 이해를 할 수도 있죠.
아, 플스4도 안 돼. 내가 봤을 때 플스3?
아, 플스3가 야 플스3 했으니까 안 나와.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볼 수도 있는데 동세대에 같이 야, 셀로 저런 거 못 만든다니까.
셀 무시합니까?
자, 어쨌든 동세대에 나오는 같은 게임, 같은 장르의 게임이 이 정도 차이가 나면, 아, 요건 좀, 아, 이젠 좀 힘들지 않나.
그래가지고 오죽하면 오늘 이풋볼 개발팀이 공식 사과문도 발표했어요. 네. 개선해 나가겠다 라고 하면서 공식적인 사과문도 발표. 이게 워낙 지금 해외에서도 지금 이슈가 되다 보니까 공식적인 사과문까지 발표를 할 정도입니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버리니까.
사실 이런 부분의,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디테일은 결국은 사람 손이 많이 가야 됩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이 필요해요. 인력이 많이 필요하고, 그쵸.
결국엔 돈이에요, 이게.
말 그대로 돈인데, 돈 싸움에서 당연히 위닝이 피파한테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피파는 여기다가 뭐 100억을 쓰든 200억을 쓰든 쓸 수가 있는 회사가 되는 거고, 이제 위닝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계산을 좀 해가면서 주판을 튕겨가면서 이제 돈을 투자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야, 니네 저번 주 얼마 팔았지? 야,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로 300만 장밖에 못 팔았는데 200억을 쓴다는 건 좀 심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회사인 거죠, 이제는.
그쵸.
네.
그러니까 뭐 피파 쪽에서는, EA 쪽에서는 야, 얼굴 좀 이번에 갈아엎는데 한 100억 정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
써, 괜찮아, 써.
갖다 써. 이게 되는데, 위닝은 그게 안 되니까.
<laughs> 네.
아, 이거 이렇게 가버리면 결국은 규모의 경제로 갈수록 점점 차이가 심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저희가 항상 얘기하지만 독점의 폐해가 또 생긴단 말이에요, 이러면.
그쵸.
결국에는 유저들한테 안 좋은 거예요, 경쟁이 없으면. 근데 이풋볼이 이제 이렇게 떨어져 나가버리면 피파 혼자 독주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결국 결정적으로 유저들한테 좋은 건 1도 없습니다, 이러면.
그러니까 특히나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사실 축구 게임은 진입장벽이 높아요. 그러니까 게임사 입장에서 쉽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쵸.
이 노하우라든지 여러 가지 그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지금 다른 게임 안 나오잖아요. 이거밖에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만큼 진입하기가 힘든 시장이거든요.
그쵸.
투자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라이센스를 따오는 것만으로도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네.
좀 더, 이제 위닝이 좀 더 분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네.
두둠탁.
자, 다음 소식입니다. 스칼렛 스트렝스가 xbox 게임 패스에 합류했습니다.
속이 위장.
<laughs> 저희가 아제트가 이거 안 샀어? 라고 얘기할 때 저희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었거든요. 이거 게임 패스로 분명히 들어온다.
야, 이거 나 혼자 샀었나?
너 혼자 샀어요.
아, <laughs> 속쓰려.
그러면서 <laughs> 우리가 했던 얘기가, 아제트가, 아이, 들어오더라도 빠른 시간에 안 들어온다. 라고 해서 얘네 그 반다이에서 마지막에 들어왔던 게임이 뭐였죠?
저 뭐였지?
저거.
아씨,
반다이에서 들어왔던 게임.
다크 소울류처럼 나왔던 그거 있었는데.
네, 저거. 아.
소울류로 나온 거. 어쨌든 그거 있었어, 네.
네. 네. 그거 들어온 거 바로 엄청 빨리 들어올 거다, 얘네.
야, 그것도 그래도 한 7, 8개월은 걸렸었단 말이야.
아니, 그래도 1년 안 걸렸으니까.
아, 코드베인, 맞아, 코드베인.
코드베인. 이거 봐라. 이거 들어온 거 보면 분명히 스칼렛 스트렝스 xbox 게임 패스 들어온다.
아, 그래도 이렇게 빨리 돌릴 줄 몰랐단 말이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기가 막히게 빠르게 스칼렛 스트렝스가 xbox 게임 패스로 합류했습니다. 지금 바로 플레이 가능하고요. <laughs>
게다가 더 짜증나는 건 이거는 이제 스마트 딜리버리까지 되기 때문에.
그렇죠. PC로도 가능합니다.
아, 속쓰려. 아, 나 플스판인데. 아, 속쓰려.
<laughs> 네, PC로도 가능해요. 네.
플스로 힘들게 했는데.
그렇습니다.
아, 이게 플스로 할 때 정말 짜증났던 게 플스4하고 플스5하고 이제 세이브 데이터가 왔다 갔다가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 한의원에서 하고 이제 집에서 하고 하면서 이렇게 힘들었었거든요.
네. 네.
아, 이거 엑원으로 하면은, 엑박으로 하면은 이거 엄청 편하잖아. 엄청 좋잖아. 아, 씨.
그렇지.
네.
아, 진짜 좋습니다.
아, 게임 패스 망해라, 씨.
<laughs> 게임패스 짱짱맨. 네.
두둠탁.
자, 다음 소식입니다. 저는 얼마 전부터 알고 있던 소식이긴 했는데, 이터널 리턴이 엑스박스판이 발표가 되고 게임 패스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네.
블랙 서바이벌 이터널 리턴 영원회귀라고 하는 걸로, 이게 사실 작년에 나와서 스팀판으로 꽤 전 세계적으로도 약간 인기를 좀 끌었었죠.
네. 인기를 끌었죠? 네.
약간 이슈가 됐었는데 지금은 조금 약간 이제 동시 접속도나 이런 게 좀 시들해지긴 했는데, 한참 때 작년 12월쯤 그때쯤에는 스팀 동접 5만 명씩 찍고 이렇게 했었던 게임이었거든요.
네.
근데 요게 올해 중순쯤에 콘솔판을 개발 중이다라는 얘기는 있었는데, 이번에 동경게임쇼에 맞춰가지고 지금 발표를 했죠.
네. 요거 이제 게임 패스로 들어왔으니까, 들어올 거니까, 이러면 또 롤덕비상 또 한번 대회 한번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잠깐 이거 게임 패스는 발표 안 하지 않았나?
게임 패스 발표했어요.
아, 게임 패스로 발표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발표했는지 아닌지 몰라가지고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어차피 무료 게임인데 뭐 게임 패스 발표 안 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그래서 근데 게임 패스 원래 이게 이터널 리턴 자체가 무료 게임이라서 이걸 게임 패스에 들어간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모바일로도 된다는 얘기 아닐까? 스트리밍으로?
그런 얘기인가? 자, 어쨌든 요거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터널 리턴 같은 경우에는 롤 시스템을 약간 따라오면서, 그러니까 캐릭터를 움직이거나 스킬 쓰거나 이런 부분들은 롤에서 따온 부분이고, 서바이벌로 캐릭터 성장시키면서 서로 싸우는 배틀 로얄 방식으로 하는 거는,
그러니까 크래프팅이 좀 많이 강조된. 네.
그죠. 크래프팅이 강조되긴 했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저거하고 비슷하죠. 이제 그 배틀그라운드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싸우는 게 아니라 18명이었죠.
그렇죠.
16명이나 18명까지만 한 곳에서 싸우는 거라 꽤 스피디하게 진행되고 빨리 진행되면서 꽤 재밌습니다. 요거 상당히 재밌는 게임이었거든요. 요거 나중에 엑박으로 나오고 나면, 발매되고 나면 네, 그때 대회 한번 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회. 네. 네.
두둠탁.
자, 다음 소식입니다. xbox 시리즈 S와 X의 돌비 비전이 정식적으로 지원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여태까지 영상, 그러니까 뭐 넷플릭스나 뭐 이런 거에서만 이제 돌비 비전이 지원이 됐었는데, 이제는 게임에서도 돌비 비전이 정식적으로 지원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엑스박스의 100여 개 게임이, 돌비 비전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이거의 단점은 뭐 HDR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에는 지원하는 TV가 있어야 되는데, LG OLED TV는 돌비 비전 다 지원하죠, 거의?
그렇죠. 다 지원하죠.
네,
대부분 다, 그러니까 뭐 한 2, 3년 전에 나온, 그 이후에 나온 게임, 그 TV들은 거의 다 지원할 겁니다, 아마.
네.
네.
LG는 다 되고요. 삼성은 이제 HDR 플러스로 이제 돈을 쓰기 시작했고, LG가 이제 돌비 비전에 때려박기. 아, 근데 생각해보면, 엑스박스는 삼성이랑 협약 맺었잖아. 근데 LG TV 거를 <laughs> 지원을
알아서 하겠죠. 근데 이게 돌비 비전이 또 좀 더 좋긴 하니까.
뒤통수 치는 건가? <laughs> 네, 아무래도 좀 더 선명한 화면, 훨씬 더 깔끔한 화면을 보여주는 거는 맞습니다. 제가 오늘 헤일로 인피니티 그 베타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쵸.
멀티 베타 하고 있어서 하는데 그걸 딱 했는데 돌비 비전 로고가 딱 뜨더라고요, TV 밑에. 돌비 비전 지원 하나보다 했는데 확실히 광빨이 진짜 좋긴 합니다. 네.
이게 개인적인 거긴 한데 저는 그렇게 많이 차이는 못 느껴요. 약간 좀 약간 흐물건하던 게 좀 밝아진 느낌, 깨끗해진 느낌은 있긴 한데, 근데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는 못 느꼈는데, 네.
좀 선명해지죠, 전체적으로. 네.
일단 제동님은 되게 차이를 많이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헤일로 인피니트 멀티를 그냥 일반 HDR로 플레이를 했었잖아요, 원래.
네네.
그러다가 이제 업데이트돼서 돌비 비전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차이가 나더라고요, 생각보다.
알겠습니다.
좋긴 하더라. 뭐 이런, 요런 기능은 결국에 이게 게임사, 그러니까 게임 플랫폼 업체가 지원을, 그러니까 물론 playstation이겠지만, 지원을 안 하고 HDR로 가는 이유가, 돌비는 결국엔 돈을 더 줘야 되거든요.
네. 그쵸.
라이선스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원을 안 하는 건데, MS는 이런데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네, 좋은 겁니다. 유저들한테 결국에는. 물론 디스플레이 사야 좋은 거겠지만, 네, 하여튼 좋은 겁니다.
또, 이제 웬만한 TV들은 다 돌비전 지원이 되니까.
삼성 거 안 된다니까, QLED.
야, 요즘 누가 삼성 TV를 사.
삼성 TV 사는 사람 무시합니까? 우리, 롤덕비상의 도라님이 삼성 다니시는데,
네. 그 얘기 하잖아요.
삼성 무시하시는 겁니까?
삼성 다니는 사람들 다 LG TV 쓴다고.
아, 그래요?
보통 그렇게 얘기하지 않나요? 삼성 다니는 사람들 아이폰 쓰고 LG TV 쓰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지 않나요?
네. 그렇군요.
네.
네.
두둠탁.
그렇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포르자 모터스포츠 얘기입니다. 최근에, 커뮤니티 테스트를 두 번째 테스트까지 완료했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피드백들을 받았고, 싹 다, 또 고쳐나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요거는 호라이즌 말고 모터스포츠, 트랙 레이싱을 하는 모터스포츠 쪽인데, 그쵸?
네. 그쵸, 그쵸. 8편이죠, 8편, 이제. 네.
요거는 이미 아마 내년에 나올 테니까.
네.
그러니까 원래 보통 일때 호라이즌하고 포르자 모터스포츠 시리즈가 서로 격년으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한 해는 포르자 모터스포츠 나오고 한 해는 포르자 호라이즌 나오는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작년에 건너뛰었죠.
그렇죠. 바뀌었죠. <laughs> 네.
네, 건너뛰어서 지금 이제 작년에 모터스포츠가 원래 나왔어야 되는데 건너뛰고 지금 이번에 호라이즌이 나오는 거라서 그만큼 좀 더 많이 신경을 써서 제대로 된 걸로 나올 테니까.
네. 얼마나 많이 바뀔 것인가.
그렇죠?
이게 좀 궁금하긴 하네요. 네.
뭐 그런보단 낫겠죠.
그렇죠. 이제는.
네. <laughs>
얘네가 진짜 이제 트랙 깎고 자동차 깎는 애들이라 정말 이제는, 네, 정말 잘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켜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번 포르자 모터스포츠에는 좀 바라는 바가 있습니다. 제발 볼륨 좀 줄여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커서 볼륨이.
너무 양이 많아서 이거 저 아직 포르자 모터스포츠 7 다 못 깼어요.
네.
다 진행을 다 못했습니다. 보통은 이제 트랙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이게 커리어 모드라고 해서 이게 쭉 진행되는 그런 식의 모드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해도 해도 끝이 없어.
그리고 얘네가 가끔가다 저런 게 있어.
어떻게 이거?
무슨 트랙 60바퀴 돌기.
아, 그쵸.
<laughs> 진짜 60바퀴.
Endurance test? 어쨌든 뭐 그런 거 있죠.
<laughs> 네.
아, 미칩니다.
60바퀴를 돌아야 돼. 어우, 네. 끔찍합니다, 진짜.
네.
하여튼, 이번 포르자 모터스포츠 8, 자기네들끼리 테스트했는데, 겜덕비상에도 이런 거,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콘솔 게임에 대한 QA나, 뭐 이렇게 기획적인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들, 저희 겜덕비상이 충분히 잘해낼 수 있으니까, 저희 쪽에 지금 연락을 주셔서, 저희도 지금 플레이를 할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테스터로 한 5년 정도 일하고 나서요. 퇴직금으로 50억 주시면 됩니다.
50억. 50억, 뭐 많은 금액 아니잖아요.
네. 그쵸.
네.
약간 우리나라 그 작은 회사 그 대리도 그 정도 받는데, 우리 정도면은 뭐 그 정도 충분히 받을 수 있죠.
그러니까. 욕심 그렇게 많은 거 아닙니다, 저희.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두둠탁!
자, 오늘 발표가 있었습니다. 스트레인저 오브 파라다이스 파이널 판타지 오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약간 소울류 파판이라고 봐야 될까요?
좀 액션 RPG 스타일로 해서 나왔는데, 일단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이게, 근데 얘네 지금 파판팀이 몇 개인 거지?
알 수 없죠. <laughs>
스퀘어에닉스네. 도대체 파판팀이 몇 개일까요?
결국은 지금 스퀘어에닉스에서 제일 돈이 잘 되는 게 어쩌면 저쪽일 수도 있으니까, 결국은 파이널 판타지에서 뽑아먹을 수 있는 데까지는 다 뽑아먹어야죠. 모바일 게임도 뽑아먹고, 일단 뭐 할 수 있는 건 다 뽑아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세븐이나 좀 빨리, 세븐이나 좀 어떻게 좀, 파트 2나 좀 어떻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2022년 3월 18일에 발매가 확정이 됐습니다. 요즘 뭐 한정판들도 공개가 됐는데요. 뭐, LP판이 들어가네요, 이번에. 한정판에. LP를 들을 수나 있나?
요즘 LP, 그러니까 요즘은 뭐 많이는 아닌데, LP 플레이어들이 약간 이 복고풍, 복고 이런 거 이제 바람을 타고, 아니요, 많이 안 비싸요.
또 엄청 비싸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이 시스템이 되게 간단하게 됐어요. 예전에는 우리 전축해가지고 되게 크게 있었잖아요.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되게 간략하게 바늘하고 이렇게만 돌 수 있도록 해서 심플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그렇게 많이 안 비쌉니다.
그런 건 아는데, 그런 것들도 가격이 꽤 하던데.
아, 그런 건 많이 안 비싸요. 네, 그렇습니다.
그것도 슈킹 치신 겁니까?
아니요, 전 안 삽니다. LP 저 관리하기도 힘들고, LP는 습도도 잘 관리해주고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렇죠. 판도 잘 닦아줘야 되고.
그쵸. 그래서 관리하기도 힘들고 해서 마지막 샀던 게 언제지?
네.
서태지 때인가 언제였더라? 되게 오래됐었는데?
내가 LP를 산 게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오래됐는데?
거의 한 20년? 아, SOS 산 게 마지막인가 보다.
SOS?
네, SES 말고 SOS라고 그 그룹이 있었어요. 여자 그룹. 4인조 여자 그룹이 있었거든요.
우리나라예요?
네, 우리나라 그룹에. 졸업이란 노래도 있고 해서, 이제 뭐, 어쨌든 그게 아마 제 마지막 LP였던 것 같은데.
이뻤나요?
그렇게 예쁘진 않았어요.
근데 왜 샀어요?
그냥 노래가 약간 발랄하고 듣기 좋은 노래였어요. 졸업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약간 그냥 학생들 졸업할 때 이렇게 안녕, 너 잘 가 이렇게 하는 거의 그런 느낌으로 돼 있었는데 편하게 듣기 좋은 노래였거든요. 자, 그랬었습니다.
네?
다른 사람들 다들 SES 얘기할 때 제가 아, SOS 노래 좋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야, 그게 뭐야? SES 아니야? 라고 해서 항상 설명을 해줘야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두둠탁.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소니는 지금 현재 조용하게 또 하지만 굉장히 과감하게 퍼스트 파티 라인업들을 늘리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일단 인썸니악 2019년에 인수했고요. 그 이후에 지금 4개의 다양한 스튜디오들을 쭉 인수를 하면서 지금 퍼스트 파티 라인업들을 계속 강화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크게 마소처럼 대형 개발사들을 뭐 어마무시하게 인수하고 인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조용하게 인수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서도 약간 다양한 게임들을 만들 수 있는 회사들이나 아니면 필요한 회사들, 이제 리메이크라든지 리마스터 할 수 있는 회사들, 이런 회사들로 해서 필요한 회사들로 점점 라인업을 늘려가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점점 탄탄해져 가는 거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인수하는 회사들은 좀 흔히 얘기하는 소니풍의 등짝 게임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게임들 말고 진짜 좀 독특하고 독창적인 게임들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퍼스트 파티가 너무 그쪽으로 쏠려버리니까 지금 거의 그런 게임이잖아요. 지금 내세울 만한 이름만 대도 알 법한 퍼스트 파티 게임들이 거의 등짝 게임이라 좀 다른 류의 게임들 좀 만들어줄 필요가 좀 있지 않나.
맞아요.
MS first party들 물론 제대로 일하는 퍼스트 파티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얘네는 FPS도 만들고 등짝 게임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좀 그럴 필요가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좀 좋은 게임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두둠탁.
자, 한 주간 다양한 게임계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뉴스를 씹어먹는 사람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